와, 여러분, 여기가 파크사이드 서울이에요. 바로 민족공원 옆이네. 공사 진행도 꽤 많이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임소연 중개사입니다. 지금 있는 이곳은 옛 유엔사 부지에 들어서는 더 파크사이드 서울 공사 현장이고요. 11건설에서 이태원동 약 13,000평 부지에 지하 7층, 지상 20층 규모로 아파트 420가구, 오피스텔 723실, 그리고 판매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호텔 등을 짓고 있습니다. 고급 호텔과 오피스텔, 아파트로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곳은 향후에 하이엔드급 주거단지로 거듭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분양가가 오피스텔 기준 평당 1억 5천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부동산 시장에서 용산의 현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게다가 만세대가 넘는 한남뉴타운까지 바로 옆에 있다 보니 주변 상권 발전과 더불어 용산의 메인 위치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바로 이곳에 신분당선 동빙고역까지 들어서면 강남 접근성까지 한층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유엔사 부지에서 조금 내려와서 아페르 한강 아래쪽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엔사 수송부 부지, 아페르 한강, 한남뉴타운 등 녹사평대로 일대는 이렇게 개발이 활발하지만 서빙고동 안쪽을 보면 사정이 이렇게 다릅니다. 오래된 단독주택들이 혼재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길이 매우 좁아 차가 들어올 수가 없고 기반시설 모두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주거환경 개선이 시급한 곳으로 이번에 서울시에서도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 곳입니다. 용산공원 개방과 한남뉴타운 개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한강변 앞에 서빙고동이 바로 위치하고 있어서 본격적으로 개발이 된다면 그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가 서빙고동에 소개해드릴 수 있는 물건은 내년 4월쯤 준공 예정인 신축 빌라고요. 3억대로 용산 한강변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8월 8일에 발표된 정부 대책으로 이런 소형주택이 주택수에 포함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세금 중과세 부담 없이 이런 물건에 투자를 하실 수 있다 보니까 현재 거의 분양이 완료되고 물건이 몇 개 남아있지 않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새 강남 용산은 너무 올라서 가성비로 소액 투자할 곳이 어디 없냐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입지를 보았을 때 현재 가격이 저렴한 곳은 이후에도 크게 오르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지금은 거의 모든 정보가 오픈되어 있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나만 알고 있는 투자 물건을 찾아내는 것은 쉽지가 않고요.
일단 서울에 이런 규모의 공원과 한강이 도보 생활권으로 가능한 개발 지역 자체를 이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어디에 투자하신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현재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더 가치가 올라갈 확률이 어느 지역이 더 높은지를 잘 판단하셔야 하는데요. 부동산은 입지라고 하죠. 해당 지역이 위치한 입지의 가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인구 고령화와 도시화로 인해서 공원 생활권은 더욱 가치가 높아지고 인구 소멸로 인해 대도시에 거주하고자 하는 수요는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서울은 더 심해지겠죠. 강남이나 용산에 아파트를 부담 없이 매입할 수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러기에는 아파트 가격이 현재 너무 올라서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 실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교적 적은 소액 투자 금액으로 노후 준비를 하시거나 혹은 자식들은 서울에서 쾌적한 삶을 누리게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더 늦기 전에 서울의 입지 좋은 곳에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꼭 하셔야 돼요. 지금까지의 개발 상황이 앞으로의 입주 순서가 되지 않습니다. 소액으로 재개발 물건에 투자를 해놓으시면 나중에 사업 진행 속도에 따라 수익을 보거나 갈아타기도 용이하고 또 계속 물건 갖고 계시다가 추가 분담금을 내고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개인 사정에 따라 다양한 계획을 실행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기에는 재개발 투자만 한 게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용산에 소액 투자 문의를 많이 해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재개발 지역 투자하는데 신축을 구입하면 안 되는지 고민하시고 재개발은 다 쓰러져가는 물건을 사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정비사업은 개발계획상 기준만 맞으면 재개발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권리산정 기준일에만 들어온다면 구축보다는 신축에 투자를 하셔야 하는데요. 신축이 구축보다 장점이 훨씬 많습니다. 저희 얼마 전에 재개발 지역에 매입하신 분이 재개발 지역 내에 있는 단독주택을 매입하셨는데 워낙 오래된 주택이다 보니 임대보증금은 1억 5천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세입자가 맨날 수리해달라고 해서 기타 비용도 계속 들어가고 사업이 조금 길어지니까 부담이 커져서 팔고 싶다고 하시는데 실투자금이 너무 높아서 매매가 현재 쉽게 되지도 않고 너무 스트레스라고 하시더라고요. 신축은 나중에 감정평가를 받을 때도 건물 부분에 있어 가장 높은 감정가를 받을 수가 있고 재개발 진행을 기다리는 동안 임대료도 제값을 다 받기 때문에 실투자금 부분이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세입자랑 분쟁도 적어서 마음 편하게 재개발 진행을 기다릴 수 있겠죠. 또 되팔거나 갈아타실 때도 좀 더 쉽게 매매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무조건 신축이나 최근에 지어진 건물을 매입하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서빙고 지역 물건을 살펴보고 재개발 관련 신축이 더 유리한 이유 등을 설명드려 봤는데 어떠셨나요? 서빙고동 분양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전화 주시고 저희 부동산 사무실에 오시면 더욱더 자세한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금쪽같은 내 부동산 임소연 중개사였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